구성원의 사연을 꿀보이스로 읽어드립니다. 구성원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전하지 못한 구성원의 이야기도 아쉬움 없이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곁으로 쓱 찾아온 여기는 SK네트웍스 본격 보이는 라디오 쓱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쓱보라 꿀디 조승현입니다.
캔디 이혜림입니다.
벌써 이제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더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면서 몸을 많이 웅크리게 되는데요. 이런 날엔 괜히 따뜻한 무언가 더 떠오르지 않습니까?
첫눈이 내리는 아침 풍경과 따뜻한 핫초코 이런 거 한 잔이 생각나는데요. 이게 이맘때쯤만 즐길 수 있는 낭만이 아닐까 싶어요.
그게 바로 겨울이 주는 특별함 또는 설레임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 쓱보라에서는 겨울맞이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사연은 우리 캔디가 읽어주시죠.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팀 박민들레 매니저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겨울 간식은 붕어빵인데요. 가격이 올라도 달리 이윤이 남지 않아서인지 예전보다 붕어빵을 파는 곳 찾기가 힘들어진 것 같아요. 지나다니다가 붕어빵 가게를 발견하면 기뻐하면서 꼭 위치를 기억해두곤 합니다. 올 겨울에는 회사 근처에 팥앙금 가득한 붕어빵을 찾아 팀원들과 소소하게 나눠 먹는 게 목표예요. 구성원 여러분들도 어릴 적 추억이 깃든 겨울 간식을 즐기고 추억하며 따뜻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 민들레 매니저님 저희 팀원이시거든요.
오, 네.
그래서 조만간 붕어빵 하나 먹을 수 있겠는데요.
혹시 어떤 붕어빵 좋아하세요? 요즘엔 붕어빵이 종류가 많더라고요.
저는 오리지널 팥붕어빵을 가장 좋아합니다. 네.
저는 MZ 트렌드에 맞게 슈붕 혹시 아시나요?
슈퍼 붕어빵 이런 건가요?
아, 슈프림 붕어빵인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집 근처에 붕어빵 파는 곳이 있으면 그게 붕세권이라고 하는데 꿀디 집 근처에 붕어빵 파는 곳이 있나요?
네, 한 몇 년 전에는 두세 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요즘은 그래서 발견하면 꼭 사야겠다는 마음이 먼저 들더라고요.
네, 겨울에만 느낄 수 있는 이 작은 행복, 이런 행복을 나누고자 하는 두 번째 사연을 이번에는 꿀디가 읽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팃 마케팅팀 조은별 매니저입니다. 저는 매년 겨울이 되면 핫팩이 생각나는데요. 제가 수족냉증이 심한 편이라 주위 가까운 사람들이 늘 핫팩을 챙겨줍니다. 부모님이 챙겨줄 때도 있고 애인이나 친구가 챙겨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받을 때면 고마운 마음으로 손보다 마음이 더 따뜻해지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대용량 핫팩을 사서 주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는 합니다. 이 사연을 듣는 분들도 올해 겨울에는 핫팩을 사서 주위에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이렇게 작고 소소한 물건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죠.
이제는 주변에 나눔까지 한다고 하시니까 그 따뜻함이 더 크게 전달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올 겨울에는 나만 따뜻한 게 아니라 조은별 매니저님의 말처럼 주변 사람들에게도 작은 온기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사연 보내주신 박민델레 매니저님과 조은별 매니저님께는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사연은 이번에 캔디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커힐 호텔 마케팅팀 오승현 매니저입니다. 11월 23일 남편과 결혼한 지 어언 10주년이 되는 결혼기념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워커힐의 사내 커플인데요. 처음엔 까칠한 선배에서 어느 순간 가슴 설레게 하는 오빠가, 지금은 지안이 아빠가 된 남편 이진덕 매니저님께 결혼 10주년 깜짝 이벤트로 고마움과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 용기 내게 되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결혼한 지 벌써 10년이라니 세월이 참 빠르다. 나는 가끔 오빠한테 모진 말을 할 때도 있었고 서운하게 행동한 적도 있었는데 돌이켜보면 오빠는 늘 나를 지켜주고 내 편이고 변함없이 사랑해줬던 것 같아. 어쩜 그렇게 한결같았는지 지금 생각해보니 엄청 감동이네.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자. 귀요미 지안이의 아빠, 나의 남편, 우리 이진덕 매니저님 사랑해요.
저도 사실은 결혼 8년 차라서 10년이 되기까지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진덕 매니저님.
아, <laughs> 행복하시잖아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표현이라든지 약간 애정에 관한 이런 것들 많이 해주시나요?
네, 일에 치여 육아에 치여 하다 보니까 하기가 좀 굉장히 힘드네요.
힘든 일을 이렇게 해주신다는 게 너무 대단하고 감동인데요.
그러니까요. 노벨상 받으셔야 됩니다.
정말. 근데 앞으로 좀 많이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앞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사연 읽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매직 B2B 솔루션팀 남길만 매니저입니다. 약 10년 전 한겨울이었던 12월에 BP사 직원들과 지리산 천왕봉에 도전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평소에 운동은 좋아했고 과거 동일한 코스로 완등한 경험이 있기에 겨울 산행을 쉽게 생각하고 출발했죠. 최대한 선두 그룹과 떨어지지 않으려 애썼지만 천왕봉 바로 아래인 장터목 대피소에서 더 이상 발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더라고요. 결국엔 등반 대열에서 낙오돼 대피소에 머무르게 됐는데요. 비록 정상에 가지 못해도 아쉬움이 많이 남았지만 대피소 근처 나뭇가지 사이로 눈꽃이 아름답게 핀 상고대와 해발 1750m에서 바라본 순백의 세상은 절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 당시의 상황을 저는 조금 더 생생하게 들어보고 싶거든요.
생생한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매니저님. 저는 슼~보라의 꿀디.
저는 캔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 SK매직 B2B 솔루션 팀에서 일하고 있는 역사에 남길만, 꽃길만, 남길만 매니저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매니저님, 저희가 사연을 잘 들어봤는데 당시 산행이 많이 힘들으셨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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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대로 설상가상이었습니다. <laughs> BP사 직원 중에 하나가 거의 엄홍길 같은 산악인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 따라가다가 pace over가 돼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장터목 대피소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서 1.7km, 약 1시간만 더 가면 정상이거든요. 저는 더 이상 거기서 일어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남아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던 좀 아픈 기억입니다, 나름.
그 경험이 우리 길만 매니저님의 삶에 많은 영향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되게 젊었거든요. 너무 교만했던 것 같아요. 저만 믿고 올라갔는데 너무나 제 자신한테 실망스러웠고요. 그래서 이제 좀 앞으로는 뭐든지 준비할 때는 디테일하게 철저하게 준비하자. 운동을 평소에 좀 열심히 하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가졌습니다.
혹시 매니저님 다시 정상에 도전해 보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애들이랑 같이 한번 좀 같이 가보고 싶고요. 저희 집에 옆동산이라도 연습을 먼저 하고 준비가 되면 꼭 다시 한번 정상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다음엔 꼭 완등하시기 바라면서 응원의 의미로 치킨 쿠폰 보내드릴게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캔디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I 밸류업 그룹 이하윤 매니저입니다. 저는 겨울에 태어나서 그런지 겨울을 정말 좋아합니다. 무엇보다 저는 고향이 부산이라서 눈을 잘 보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매년 이맘때쯤이면 눈이 내리는 서울의 겨울이 기대되고 굉장히 설렙니다. 그리고 저는 연말이 주는 감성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송년회를 핑계로 미뤄왔던 약속들을 잡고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을 만나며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 것 같아요. 인생은 짧지만 주변에 감사해야 할 사람들은 너무 많네요. 올해 SK네트웍스의 인턴으로 합류해서 배울 점 많은 팀원들과 한 해를 함께 보내게 되어 정말 기뻤어요. 남은 2024년도 치열하게 그리고 가까운 행복을 느낄 줄 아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K네트웍스 화이팅! 신성장본부 화이팅!
삶의 소중한 인연 다시 돌아보는 시간 정말 소중하죠.
꿀디도 무슨 새로운 계획 있으실까요?
와이프 그리고 저희 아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
너무 부러워요. 저도 결혼하고 싶네요.
추천드립니다.
아, 추천인가요?
<laughs> 추천.
<laughs>
네, 벌써 슼~보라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겨울은 단순한 계절이 아니라 우리 삶을 돌아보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늘 하루 우리가 나눈 구성원들의 이 사연들이 각자 마음에 큰 울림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하루가 조금 더 특별해지기를 바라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성원 여러분들을 위하여!
위하여!